자, 이십일 년 구월 삼십팔 번입니다. 자, 본문 바로 보겠습니다. 자, interest in ideology in children's literature. 자, 여기까지가 주어예요. 자, 관심, 흥미. 어, in ideology 하면은 뭐 이념 이런 의미죠. 이데올로기. 어린이 문학에서의 어떤 이념에 있어서의 관심은, 그래서 이념이라는 말을 그냥 해놓으면 굉장히 좀 와닿지가 않거든요. 어떤 어린이 문학에서의 어떤 사람들의 생각, 좀 이런 의미로 좀 쉽게 바꿔서 한번 해석을 해보세요. 자, 이것은 일어납니다. From a belief, 한 믿음으로부터. 자, 어떤 믿음이냐? That children's literary text. 자, 어린이용 문학의 글들은 culturally formative, 저 문화적으로 좀 정형화돼 있고 and of massive importance, 상당히 매우 중요하다. 어, educationally, 교육적으로, intellectually, 뭐 지적으로, and socially, 사회적으로. 자, 이러한 생각으로부터 기인합니다. 이 얘기예요. 자, 어린이 문학에 나타나 있는 어떤 세상에 관련된 어떤 사람들의 생각들이 있겠죠. 자, 거기에 대한 관심은, 거기에 대해 우리 흥미를 느낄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어, 아무래도 어린이용 문학이다 보니까 좀 문화적으로 어- 어느 정도 좀 격식을 갖추고 있고 그리고 상당히 중요하다 그 얘기인데 음, 이건 해석할 때 우리 전명구, 형부 이렇게 배웠죠. 전치사구니까 얘는 형용사구 될 수 있어요. 비동사의 보어가 된다는 얘기예요. Massive importance는 뭐 대량으로 대량의 중요성인데 of가 붙었으니까 뭐 상당히 중요한 이렇게 좀 우리말 바꿔줄 줄 알아야 돼요. 뭐 교육적으로나 또 아이들이 어떤 지적이나 또는 사회적으로 어, 공부하고 학습하는데 상당히 중요하다. 뭐 이런 얘기죠. Perhaps more than any other text. 자, 아마도 다른 어떤 글들 그 이상으로 자, 그것들은 reflect society, 사회를 반영합니다. 자, 어떻게? As it wishes to be, as it wishes to be seen, and as it unconsciously reveals itself to be. 자, 이렇게 어, 적어도 at least writers, 작가들에게는 이런 식으로 반영한다는 얘기인데, 어, 자, 뒤에 지금 as로 묶여서 쭉 나열돼 있죠. 자, it wishes to be. 자, 그것이 되기를 바라는 것처럼. 아, 이랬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사회상을 반영하고, as it wishes to be seen. 자, 이렇게 보여졌으면 하는 그런 사회로 반영하고, 그리고 as it unconsciously reveals. 그것은 어, 의도, 어, 무의식적으로 unconsciously예요. 무의식적으로 드러냅니다. 음, 그 자신을.
At least to writers, 적어도 작가들에게는. 자, 다른 어떤 글들보다는 이 아동문학이다 보니까 이 작가, 적어도 작가에게는 이 세상이 이랬으면, 이렇게 보였으면 뭐 이런 것들이 보여진다, 이런 것들이 반영된다 이거예요. 어린이용 책들에 뭐 예를 들어서 뭐 세상은 뭐 무슨 약육강식의 적자생존 그런 사회고 뭐 능력이 없으면 뭐 어떻게 되고 저렇고 이런 얘기를 쓰기 좀 힘들겠죠. 좀 어린이들한텐 좀 세상이 밝고 아름답고 뭐 착하게 살면 어떤 또 꼭 대가를 받는다 이런 좀 좋은 내용으로 글을 쓰고 싶겠죠. 자, clearly, 분명히 literature, literature is not the only socializing agent in the life of children. 자, 그 문학이란 어, 유일한 the only socializing agent, 사회화시키는 그런 요인, 요소는 아닙니다. 삶에서, 아이들의 삶에서. 뭐 동인 그랬는데 뭐 한자 어, 표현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냥 무슨 요소, 요인, 원인 이렇게 이해하는 게 더 쉬울 거예요. 어, 사회화의 어떤 요인이 아니다. 유일한 것이 아니다라는 얘기예요. Even among the idea. 자, 그런 아이, 미디어, 미디어 사이에서, 심지어 그 미디어 사이에조차, 미디어라는 건 이제 매개체, 매체란 뜻이죠. 뭐 이 책도 포함이 되고, 뭐 방송이나 인터넷, 신문, 뭐 이런 도서, 이런 것들 전부 다 미디어라고 부른다 그랬어요. 자, 여기 사이에서 유일한 요소는 아니다. 그러니까 문학만이 아이들을 사회화시키는 건 아니죠. It is possible to argue, for example, 자, 가능할 겁니다. That 이하를 어, today. 이것도 지금 수식어가 몇 개 껴 들어가서 좀 알아보기 힘들 뿐이에요. 그러니까 논쟁이 가능합니다. 자, that 뒤의 내용은 어떤 논쟁할 만하다. 그럴 충분한 어떤 일리가 있다 이 얘기인 거예요. The influence of books, 책들의 영향력은 vastly overshadowed, 상당히 거대하게 그림자가 덮어져 있다. 뭐에 의해서? By that of television, 티비의 그것에 의해서. 이 that이라는 건 여기 앞에 있는 the influence, 이걸 그대로 받은 거예요. There is, however, a considerable degree of interaction between the two media. 자, 하지만 considerable degree, 자, considerable, 뭐 중요한의 뜻이죠. consider에다가 able이 붙어갖고 생각해 볼 만한 중요한 그런 정도가 있다. interaction, 상호작용이 between the two media, 그 두 개의 미디어 사이에. 그러니까 티비랑 지금 얘기하는 어린이용 문학인 거예요. 이런 두 개의 미디어 사이에서는 어, 생각보다 considerable, 우리가 한번 어, 좀 생각해 볼 만큼 큰 정도의 상호작용이 있습니다. 음, 별개일 것 같기도 한, 하지만 두 개가 상호작용이 있다는 얘기예요.
Many so-called children's literary classics are televised. 자, 많은 so-called 이른바 소위 children's literature classics 어린이용 문학 고전들이 are televised. Television, televise, 텔레비전으로 방송되다 뜻이에요. 자, 수동이 됐으니까 are televised. 많은 이른바 어린이용 문학 고전들이 방영됩니다. And the resultant new book editions strongly suggest that viewing can encourage subsequent reading. 저 resultant에서 뭐 어, 주가 따로 달려있긴 했는데 원래 result가 결과죠. 어, 이제 그 결과적인 그것에 대한 어떤 결과로서의 뒤에 내용 이런 의미예요. 그로 인해 그 결과적으로 그 새로운 책 에디션, 뭐 편집본이 strongly 강력하게 suggest 보여줍니다. 나타냅니다. Viewing이라는 것이 encourage 장려해 줄 수 있다라는 걸. Subsequent reading 그 후속의, subsequent 하면 그 다음 순서의 이런 뜻이죠. 그 후속의 reading 독서를 장려시킬 수 있다라는 걸 어, 강하게 보여줍니다. 자, 티비의 그 어린이용 그런 문학 고전의 뭐 영화라든가 아니면 뭐 애니메이션 같은 게 방영이 되고 나면 그 원래 책에 대한 좀 호기심이 생기겠죠. 그래서 그 책의 새로운 어떤 책의 그 편집판이 어, 출판이 될 것이고 이게 결국에 또 나중에 그 이후에 오는 음, 그런 독서로 이루어질 수 있다. 즉, 이 시청 앞에 있던 그 티비에서 나왔던 그 시청이 그 후속의 그 이어지는 독서로 독서를 장려시킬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Similarly, 그거랑 비슷하게 몇몇 티비 시리즈들은 some television series for children 어린이용 몇몇 티비 시리즈들은 are published 출판됩니다. In book form 뭐 책의 형태로 뭐 티비에서 방영됐던 어떤 어린이용 프로가 또 책의 형태로 출판될 수도 있다 이 얘기예요. 자, 그 얘기는 아동문학이랑 티비 문화가 상호 작용을 하고 있다 얘기인 거예요. 요 글을 보면 첫 내용에서 좀 어린이용 문학을 좀 설명하는 부분이 좀 많아 갖고 요 티비랑 비교하는 부분이 상대적으로 조금 네, 어, 좀 양이 좀 적죠. 어, 이제 뭐 약간 글의 구성이 조금 뭔가 어, 좀 어색해 보이긴 하는데 음, 전체 내용은 이런 거였다라는 거 좀 기억해 주시고 어, 뭐 따지고 보면 그렇게 어려운 건 없죠. 어, 네, 한번 여러분 다시 한번 어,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